오케이, 솔링 간다잉. 아, 이거 첫판, 첫판. 아, 내 손도 안 부렀는데. 어? 난 도대체 왜 노바칼이 있으면서 이걸 끼고 있는 거지? 아머리 밴. 아, 잠깐, 아머리 얘네가 밴할 것 같은데. 스카벤. 아, 아, 나 이거 승급전 때 전화 왔어.
First kill.
헤드라인.
수류탄 투척.
어, 나이스. 간다, 티알티? 아, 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, 반피 개 많아. 이거, 아, 유년포 갔으면 이 킬인데.
어시스트.
아쉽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친구로 오는데 알람이 왜 이렇게 돼? 와우. 야, 이거 은근히 바로 앞에 있는 건 더럽게 안 맞고 멀리 있는 게 잘 맞는다? 신기하네. 이번 판만 그런. 아, 야, 야, 말하는, 아, 아, 나 진짜.
수류탄 투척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허리 아파. 뭐야. 중길 하나 짤. 아, 폭. 애매하게 갔다. 씨. 놀래라. 중길 하나 피 오십. 아, 짤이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누구, 누구나? 어, 나밖에 안 켰네? 어, 적배 앞에 박스 있어. 개구 폭 하나. 두 개. 중길. 얘네 툭강이랑 설대 같아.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?
조리탄 투척.
하나 짤. 아, 그리고 그거 앞에 스나 설대 일한 거 잘 모르겠어.
조리탄 투척.
까비. 원스나 트라플 그대로. 어, 야, 정면 둘 눈 마주쳤다. 하나 투칸 갔을 거예요. 나머지 하나는 마차
어, 오더 좀 잘하시는데요?
였었을까?
알겠습니다.
어, 투칸이 아니 왜 저기.
조리탄 투척.
아, 피 따길. 어, 졌네? 까비.
Like Miley. Start twerking like Miley.